우선 이 하루 3만 원으로 좀 잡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우선은 제가 다 10,000원씩으로만 넣어봤어요. 상품들에. 근데 1000% ROAS를 잡고 돌렸는데 1000%가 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예산을 좀 더 쓰면서 매출을 더 올려보자 해서 3만 원으로 올린 거예요.
네,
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할인 쿠폰 자동 적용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여기서 원하는 그 이상적인 광고 추천이 있어요.
네,
그래서 중복 광고 안 하고 권장 예산이 3만 원이거든요. 한 그룹당.
네.
그리고 할인 쿠폰 넣고, 이 효율 지수는 제 생각에는 리뷰 뭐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권장 예산이 3만 원이어서 3만 원이랑 요 네 가지를 충족을 하면 알아서 할인 쿠폰이 적용이 돼요.
음,
이거는 쿠팡 예산으로.
음,
그러니까 저희는 원하는 가격으로 이제 공급가는 가져가면서 쿠폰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건 거죠.
네, 음,
그래서 지금 맨 마지막에 여기 할인 쿠폰 자동 적용 있죠.
네,
이게 3만 원 이상 써야 이게 자동으로 적용이 되고 이게 ON으로 바뀌어요.
아,
만약에 10,000원만 쓰면 이게 안 되더라고요.
네,
우선은 10,000원을 써보시고 효율이 ROAS가 마진 이상으로 나온다 그러면 3만 원까지 올리는 걸 추천드려요.
음.